양수 a에 대해 함수 fx는 2x제곱분의 x제곱 빼기 ax이다. 실수 t에 대하여 x에 대한 방정식 fx는 f't의 x 빼기 t 더하기 ft. 자, 요거는요. 자, 이거 fx는 요거고요. 우변은 자, 이건 t, ft에서의 접선이죠. 그러니까 f 그래프와 t, ft에서의 접선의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를 묻고 있는다. 이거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gt라고 하자. 즉 그래프를 그렸을 때 교점의 개수가 gt가 되는 겁니다. G5 더하기 limit t가 5로 갈 때 gt가 5일 때, 자, 이거는 5의 함수값이고요. 5로 갈 때의 극한값이죠. 5로 갈 때의 함수값과 극한값의 합이 5일 때, 자, 그리고 이거는 좌극한이에요. K 좌극한, 이거는 K 우극한 값이 다른 거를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K 값의 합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 문제는요, 이 GT를 그려내야 되겠네요. GT를 그려서 이 함수값 극한값이 5가 되고, 그 다음에 극한값이 다른, 존재하지 않는 거죠. 그런 K 값을 찾아내면 되겠습니다. G를 그리려면 먼저 또 F를 그려야 되겠죠. F를 그리고 G 그리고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. 자, F를 보면요, 먼저 대략적으로 보면은 자, 이 x제곱은 항상 양수예요. 플러스 값이죠. 그러면 요 분자가 이차함수이기 때문에 x, x-a 돼서 x가 0과 a에서 x축과 만나겠죠. 이렇게 0과 a에서 이렇게 만나고요. 그 다음에 전체 부호는 2차 요거의 부호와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내려갔다 이렇게 올라가는데, 자, x가 무한대로 가볼게요. 극한을 보면 무한대로 가면 분모가 무한대로 가죠. 이건 다항식이고 지수기 때문에 지수가 더 크게 증가합니다. 그래서 x가 무한대로 갈 때는 이 전체 값은 0으로 가요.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, 그래서 x축이 점근선이 되겠죠. 이런 모양이 되고요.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요, 이 값은 0으로 갑니다. 분모는 0인데 플러스 0으로 가죠. 분자는 무한대로 가니까 무한대로 가겠네요. 전체 값은. 그래서 이쪽은 더 급격히 증가를 하겠습니다. 그래서 fx의 그래프 모양은 대략적으로 이런 모양이 되겠죠. 대략적으로 알 수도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식을 풀어서 정확한 그림을 한번 다시 한번 이 값들을 좀 알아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대략 한번 그려볼게요. 이런 모양이 될 거라고 예상하고, 자, 얘를 이제 미분을 할 건데요. X제곱 마이너스 ax 곱하기 이걸 2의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볼게요. 자, 그 다음에 미분을 하겠습니다.
F'x는 곱의 미분입니다. 이거 미분하면은 2x-a가 되고요. 그리고 2의 마이너스 x제곱 곱해질 거고, 어차피 자, 이거 그대로의 얘 미분하면은 요 모양 그대로 나오죠. 그리고 마이너스만 하나 나오기 때문에 여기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의 2의 마이너스 x제곱. 정리를 해볼게요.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, 그 다음에 요거니까 a 플러스 2의 x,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2의 마이너스 x 이렇게입니다. 요 값이 0이 되는 게 우리 극값이죠. 근데 요 값은 0이 될 수 없고 어차피 요것만 0이 될 텐데, 그쵸? 여기 보면은 2차 방정식이죠. 그러니까 해가 뭐 많이 나와요. 두 개인데 우리 그래프 개형이 자, 대략적으로 아까 이런 모양일 거라고 했는데 이제 좀 더 확실해졌죠. 이쪽에서 하나 이렇게 있을 거고 이쪽에서 하나 있을 거고 두 개가 이렇게 나올 거라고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변곡점들을 구하기 위해서 두 번 미분한 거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요. 또 마찬가지 곱의 미분입니다. 앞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2x 더하기 a 플러스 2 사라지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될 거고, 앞에 거 그대로의 뒤에 거 미분, 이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1 또 나오겠죠? 그럼 이게 플러스 x제곱 더하기 이제 하고 했고요. 마이너스의 a 플러스 2의 x 플러스 a가 됩니다. 정리를 해보면요. x제곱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2하고 또 마이너스 이렇게 있죠. 그 마이너스로 묶으면 a 플러스 4의 x, 그 다음에 2a 플러스 2가 되겠네요. 자, 요 값이 0이 되는 게 이제 변곡점이죠. 요것도 2차고 요거는 항상 양수기 때문에 이것도 해가 많으면 두 개 나오겠죠. 그래서 해 실근 두 개 나오는지는 판별식 확인해 보면 되는데 a가 양수라고 했습니다. 판별식 확인하면은 0보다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변곡점이 이제 두 개 나올 건데 그 위치를 우리가 그래프에서 찾아보면 이렇게 있다가 여기 아래로 볼록과 위로 볼록이 바뀌는 요 지점 있죠. 자, 여기서 하나 나올 거고요. 위로 볼록과 아래로 볼록이 바뀌는 요 지점에서 이렇게 두 개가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요 그래프가 더욱더 확실해졌죠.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요 그래프를 다시 좀 잘 그려놓고요. 그 다음에 이제 GT 그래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fx 그래프 이렇게 다시 그렸고요. 그 다음 이제 GT입니다. GT는 아까 fx 그래프와 접선이죠. t, ft에서의 접선의 실근의 개수, 접선의 개수입니다. 접선과 만나는 교점의 개수.
자, 그래서 이쪽에 있을 때 이렇게 접선을 그으면 만나는 점이 하나죠. 요거 t, ft가 여기 있다고 치면 이거 하나입니다. 그래서 이럴 때는 값이, 자, 여기 값이 1이라고 하면 1 쭉 오다가요. 자, 여기서 접선은 하나죠. 하나, 하나, 하나 되다가, 자, 요 점에 왔을 때까지 하나입니다. 자, 여기까지 이렇게 왔을 때까지 하나하나 이렇게 오다가요. 요것도 좀 더 크면, 조금만 크면 이렇게 증가하면 이쪽에서 만나겠죠. 이렇게 조금 더 크면 이렇게 접선을 그으면 이쪽에서 만나요. 그래서 요거보다 클 때는 두 개가 됩니다. 요 값이 있고, 자, 여기까지는 하나고요. 지울게요. 자, 요거보다 크면은 두 개가 됩니다. 두 개가 되고요. 자, 좀 올라가요. 올라가면은 이렇게 되니까 계속 두 개가 되겠죠. 두 개, 두 개 되다가 요 변곡점에서 보겠습니다. 변곡점 위치 이렇게 보면요. 자, 여기서는 이렇게 접선을 그으면 접선이 하나가 돼요. 그러니까 요 변곡점에서는 다시 하나. 그 전까지는 이렇게 두 개였죠. 자, 두 개 기다다가, 자, 좀 더 갑니다. 이렇게 되면 접선을 그으면 여기 하나, 여기 하나 해서 두 개 되겠죠? 다시 또 두 개가 돼요. 이렇게 되다가요. 그 다음에 요점 보겠습니다. 자, 요점에서는 접선이 이렇게 그려져 가지고 하나, 이쪽에 또 하나 해서 두 개가 되죠. 여기 해당되는 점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두 개가 됩니다. 그러다가 조금 넘어가면 이렇게 조금 넘어가면은 접선이 이렇게 되는데, 이거 연장시키면 하나 만나고 여기서 하나 만나고 또 연장시키면 여기 점근선과 만나겠죠. 교점이 세 개가 돼요. 이거보다 조금 더 커지는 순간에 이렇게 세 개가 됩니다. 세 개로 이렇게 돼요. 세 개로 가다가, 세 개, 세 개, 세 개 되다가, 자, 여기 점근선, 변곡점이요. 이쪽 변곡점에 이렇게 있을 때는, 자, 여기 하나에서 만나고 여기 연장선 왼쪽에서 만나니까 이때는 두 개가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다시 이렇게 여기 왔을 때 두 개, 여기까지는 세 개고요. 두 개 되고, 자, 얘보다 커지면, 자, 여기서의 접선을 그으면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은 여기 하나, 또 연장시켜볼까요? 이렇게 다시 쭉 아마 여기 하나, 둘, 세 개, 다시 세 개 되겠죠. 이렇게. 그래서 계속해서 세 개가 됩니다. 그럼 아까 조건 여기 있죠. 함수값과 극한값이 5가 되는 거. 여기 보면 1, 2, 3 가질 수 있는데요. 5가 되려면은, 자, 요 지점 보시면, 자, 요 지점 보시면 여기 함수값이 2죠. 2가 되고 좌극한, 우극한은 3입니다. 그래서 합이 5가 되죠. 자, 요거 하나 있고요. 나머지는 이걸 만족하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요 좌표가, 여기 좌표가 5가 됩니다. 그러니까 요 변곡점에 해당하는 좌표가 5가 돼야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여기 좌극한과 우극한이 다른 거죠. 자, 이거를 만족시키는 K 값을 찾아보면은, 자, 여기서 좌극한과 우극한이 다른 게 여기 좌극한은 1이고 우극한은 2죠. 자, 요 지점. 자, 요 지점과 이거는 좌극한과 똑같습니다. 요 지점. 좌극한은 2, 우극한은 3. 요 지점. 그러니까 요 그래프에서는 여기죠. 그리고 여기는 여기. 그러니까 요 기울기 둘 다 0이 되는 거기 때문에, 자, 요거 알파, 베타라고 하면 알파, 베타는 기울기 0이 되는 걸까요? 요거의 두 해가 알파와 베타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K 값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우리는 결국 알파와 베타의 합을 구해주면 되고요. 그러기 위해서 먼저 A 값 구해야 되는데 아까 여기가 5인 거 알아냈죠. 이건 변곡점입니다. 변곡점이 찾기 위해서 변곡점은 두 번 미분한 게 0이 되는 거예요. 이 값의 해가 5죠. 이건 양수이기 때문에 여기에 x에 5를 대입했을 때 0이 돼야 됩니다. 그걸 이용해서 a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5를 대입해 보면요. 25 빼기 5a 나오고요. 빼기 20 더하기 2a 더하기 2. 이 값이 0이 돼야 돼요. 마이너스 5에 2a, 마이너스 3a 넘어가면 3a가 되고요. 그 다음에 25에서 20 빼면 5에 더하기 2 하면 7. 그래서 a 값은 3분의 7이 됩니다. 그리고 아까 알파, 베타 합인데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할게요. 그럼 두 근의 합이 자, 마이너스 a분의 b죠. 저 2차 계수 마이너스 1이고요. 그 다음에 1창이 a 플러스 b가 a 플러스 2가 되겠네요. 플러스 되고 결국 a 플러스 2 3분의 7 더하기 2 3분의 13. 자, 이거 분자분모 더해준 게 최종 답이죠. 더하면 16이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